강남구가 이천십육 년도 청렴도 일 등급 최상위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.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주관한 이천십육 년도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에서 종합청렴도 팔 점 오오 점을 획득해 예순아홉 개 전국 기초자치단체 중 일 위로 평가받은 것입니다. 구는 올해 특별히 강력한 반부패 청렴시책을 예순두 개의 다양한 실천과제로 세분화해 체계적으로 추진한 바 있으며, 전 직원의 노력의 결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강남구는 각종 반부패 관련 평가에서 최고평가를 받으며 높은 청렴 의지와 노력을 대내외적으로 널리 인정받고 있으며, 앞으로도 천사백여 명의 공직자들이 업무 투명성과 부패 방지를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
그래서 이 장면은요, 이미 시행이 돼서 전국에 있는 유치원.